다음 시즌 팬들, 팬들에게 다른 걸 쏘겠습니다. 뭐, 뭐든.
자동차 대신?
네, 아, 그건 안 돼요. 아, 돈이 없어요. <laughs> 그거는. 어, 커피나 핫팩을 쏘겠습니다.
만약에 진짜 우승을 한다면 제가 고우석 선수의 머리를 삭발하겠습니다.
형 머리도 아니고?
저랑 같이요.
지금 계속 기르고 있을게요.
여기는 셋이 다 해야겠네요.
네, 여기 셋이 삭발할게요.
아마 선수들한테 제가 좀 부탁을 해야겠죠. 선수들이 좀 서빙을 좀 하고, 그다음에 돈은 <laughs> 제가 내서 우리 좀 팬들께 어떤 좀 기쁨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에 올 시즌 한국 시리즈 우리가 우승하고 그 코로나라는 게 좀 잠잠해지면 일일 카페를 열어서 팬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커피나 다른 음료 이런 걸 제공을 하는 거를 공약을 걸, 걸겠습니다. 괜찮냐 그거?
네, 좋은 것 같습니다.
진짜?
제가 주장을 해서 또 브이 세븐을 하기 때문에 저한테 삼억 원의 보너스를 구단에서 지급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게, 무슨, 그게 공약이에요?
그게 공약이에요.
와우. 그러니까 경민이랑 수빈이가 이제 에프에이로 잔류했잖아요. 그리고 첫 해 우승하는 거니까 경민이랑 수빈이가 커피차 한번 팬들한테 그렇게 하는 걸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신 만큼 올 시즌 재밌는 롯데 자이언츠 야구로 찾아뵐 테니까
올 시즌에는 좀 더 야구장 많이 찾아와 주시고 같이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개인보다 팀을 우선으로 해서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할 테니까.
팀이 이기려고 하는 건데 우리가 진짜 이렇게 생각한 대로 좀 올해 잘 됐으면 좋겠다. 올해 올해 잘하자.
네.
정말 활기차고 그라운드에서 정말 재밌게 재밌는 야구할 수 있도록 네, 노력하겠습니다.
시즌을 잘 준비해서 일 등 하도록 해서 멋진 세레머니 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st year we got close to the playoffs. Uh, for much of the season we were in contention, and uh, we want to make it there this year and, and see how far we can go. Uh, but the first order of business is making it to postseason and see what we can do.